네, 안녕하세요. 백일살입니다. 오늘은 코스모에이지라는 국가전쟁 서버를 가져왔습니다. 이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식으로 이제 마크에이지 라이선스를 받아가지고 여는 서버로 알고 있거든요. 이 서버는 그래서 진짜 합법적인 서버라서 이 서버는 진짜 탐방할 가치가 있는 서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탐방하려고 와봤거든요. 그냥 제가 대충 해봤어요. 지금 29렙 정도, 지금 제 레벨이 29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했다는 거거든요. 처음에 이제 시작하시면은 이제 튜토리얼부터 하는 게 아니라 인증을 또 해야 돼요. 그 디스코드 들어가셔서요. 간단한 인증을 하셔야 되는데, 그만큼 약간 보안이 돼 있다는 게 중요한 또 키포인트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튜토리얼이라고 딱 치시면 이렇게 이쪽으로 와지거든요. 간단하게 이제 이 서버가 뭔지 알려주는 건데, 네, 코스모 서버입니다. 그 다음에 라이센스를 받았다고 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냐 물어보는데, Shift F 누르면은 이제 메뉴가 뜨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던전, 뭐 광산, 뭐 낚시 이런 거에 있거든요. 오프를 보면은 되게 여러 가지 많아요. 낚시, PVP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초반에 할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던전. 초반에 던전에서 레벨업을 하는 게 가장 좋고, 왜냐면은 다른 거로 레벨업을 하는 건 너무 느려가지고 무조건 이제 초반 던전 가셔서 레벨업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 던전을 가려면은 보면은 워프건을 쓴다 하잖아요. 근데 이 돌산 있잖아요. 얘는 이제 초반 1렙 던전이라고 해가지고 1렙 던전이 맞나? 얘 같은 경우에는 워프건이 안 들어요. 그래서 초반에 저걸 돌산을 가가지고 한 20렙 정도 찍어서 일단 시작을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서버에 뭐 11 보상, 접속 보상 같은 거 있거든요. 이거 로비 1에서 쓸 수 있다는데, 제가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곳이 로비 1이었거든요. 거기서 이제 저 접속 보상을 받으면 되는데, 이게 대충 다 네더의 별 주는 거예요. 네더의 별이 초중 후반 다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 꾸준히 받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초반 컨텐츠 이렇게 있는데 던전만 해주시면 돼요. 제가 이제 광질이나 농사를 해서 경험치를 얻으려고 했는데 경험치를 안 주더라고요. 야생에서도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데, 야생에서 경험치 없는 거 빼고는, 그러니까 야생에서 경험치 없는 거, 던전 이거 두 개 빼고는 경험치가 안 얻어져가지고 이상한데, 근데 저는 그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사냥은 필요 없다는데 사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대충 이 정도 봤으면 된 것 같고, Shift F 눌러서 이제 로비로 가셔가지고, 네, 이게 일반 로비거든요. 여기서 이제 접속 보상 이런 거 받으시면 되는데, 저는 아직 1시간이 안 돼서 1, 1 보상밖에 못 받아요. 이거 받아주고, 그 다음에 마일리스트도 있어요. 이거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더입 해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기본템 치시면 이렇게 기본템을 받아요. 이런 거는 이제 전 필요 없으니까 엔더 상자에 그냥 넣어놓고, 그 다음에 서버 들어오시면 또 뉴비 퀘스트라는 거 있거든요. 이거 열심히 하셔야 돼요. 던전 무기 구매하라는데 전 이미 구매해가지고 깰 수가 없는 게 슬픈 현실. 물론 무기 한 개 더 살 건데 그건 나중에 살 거라서 일단은 저기 막혔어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국가가 현재 없거든요. 국가가 없어가지고 그냥 열심히 돈이나 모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버에서 또 처음 오시면 하셔야 되는 게, 야생에서 뉴비 야생 가시면은 여기서 이제 아무데나 이제 스폰이 돼요. 스폰이 돼서 여기서 이제 뭐 집을 지으시거나 창고를 개인 창고를 만드셔가지고 거기에 좀 창고에 아이템 좀 넣어놔야 돼요. 왜냐면 엔더 상자랑 그 다음에 가방도 있는데 어쨌든 얘네들은 너무 적어. 얘네들 가지고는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다 넣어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따로 이제 홈을 쳐서, 그러니까 세트 홈을 하셔서 집을 만들어야 돼요. 저는 집을 만들어 놨거든요. 대충 같이 사는 집인데 저는 대충 만들어 놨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대충 집을 지어놔가지고 이런데 이제 뭐 필요 없는 아이템 같은 거 넣어놓으면 돼요. 청금석을 넣어놓는다든지 뭐 석영블럭, 뭐 가뭄도 이런 것들. 제가 이제 아까 광산에서 경험치 못 얻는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확실한 건 모르겠는데 저는 안 주더라고요. 저는 그냥 지금 곡괭이가 있어가지고 이걸 캐면은 경험치를 줘야 되잖아요. 주네? 여러분 줍니다. 주네요. 제가 이거 예전에 했었을 때는 경험치를 안 줘가지고 이상했었는데, 아니 이게 주네? 왜 내가 제가 이게 처음 서버 들어왔을 때는 경험치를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버그 걸린 건가 싶더니만 그때 진짜 버그 걸렸던 거구나. 네, 줍니다. 이걸로 서버 멈췄다. 하루에 이제 5만 경험치씩 얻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 5만을 채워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이것만 할 수는 없으니까 대충 이 정도만 캐고, 그 다음 낚시도 알려드릴게요. 낚시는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서 이제 낚시 물품을 사면 되거든요. 이게 떡밥, 옥수수, 루어 이런 미끼들을 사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낚싯대 하나 사셔야 되고. 제가 낚싯대가 있었나? 낚싯대가 없네. 그럼 하나를 사서 50만원짜리 사면 너무 애매할 것 같은데 100만원짜리 살까 그냥. 100만원짜리 삽시다. 제가 돈이 많은 건 아닌데 그냥 이럴 때 사야지. 이럴 때 아니면 살 데가 없거든요. 이럴 때 그냥 사고 미끼를 그냥 가지고 있으면 돼요. 이게 낚시 방식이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미끼가 없어? 나 왜 미끼가 없냐? 미끼 있을 줄 알았는데 미끼를 안 샀구나. 저는 그러면 낚시는 딱 한 번만 할 거니까 하나만 삽시다. 그리고 낚시를 하면은 얘가 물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물고기 알아서 뭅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아까 그 물고기 힘 보셨죠? 저게 이제 게이지가 다 넘어가 버리면은 이게 아마 미끼를 그냥 먹고 도망가 버릴 거예요. 그래서 낚싯줄 선이 끊어진다고 해야 되나? 힘을 너무 많이 줘서. 약간 이런 원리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그냥 물고기가 미끼만 먹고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게이지를 다 안 쓰면서 이제 적당히 조절을 해가지고 낚시를 하셔야 돼요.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어려운 건 아닌데 이제 후반에 희귀 물고기 같은 거 있잖아요. 좀 비싼 물고기들은 좀 어려워요. 일반 물고기 이런 것들은 쉬운데 그런 것들은 그냥 막 해도 그냥 잡아지거든요. 그래서 일반 물고기 같은 건 상관없는데 희귀한 물고기 잡을 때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던전 보여드릴게요. 던전은 이제 간단하게 돌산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다른 데 가면은 <laughs> 그 워프콘이 좀 쓰이기 때문에 이게 좀 비싸거든요. 처음에 오시면 이제 저는 이게 스킨이 이게 texture pack이 버그 나가지고 오류 나가지고 저렇게 초록색 뜨는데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제대로 뜰 거예요. 이게 어린아이라고 이게 퀘스트예요, 퀘스트. 얘를 우클릭하면은 네, 퀘스트 진행이 되는데 이게 처음 퀘스트 진행할 때는 이제 대충 스토리가 있어요. 그걸 읽어주시고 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처음 깼을 때는 Nether의 줍니다.
퀘스트를 보시면은, 자, 처음 그 보상은 네더앱을 주고, 일단 두 번째 보상은, 두 번째 깰 때는 이 포션이랑 네더앱이랑 안 주고 대신 이제 골드랑 경험치만 줄 거거든요. 그때 이렇게 많이 줬었나? 그러니까 골드도 저렇게 많이 안 줘요. 저 60만 골드 준다는데 아마 공 뺄 거예요. 두 번째 깰 때는. 저 계속 깰 수 있는 반복 퀘스트다 보니까 한 번 깰 때는 경험치 엄청 주고, 그 다음 깰 때는 이제 경험치랑 돈을 별로 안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전 레벨이 좀 됐기 때문에 얘네들을 못 잡아요. 해당 몬스터보다 레벨이 20 높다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돌산에 남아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워프컨 아깝다고 여기에서 계속 사냥하면 경험치도 효율 안 좋고 다 안 좋아. 비효율적이야. 그래서 무조건 워프컨 사셔서 계속 계속 높은 곳으로 가셔야 돼요. 그게 효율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서버의 또 크나큰 특징이 이게 있더라고요. 배리어 회복. 이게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그 스펠이 있어요. 그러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랑 완전 비슷하더라고요. 완전 비슷하거든요. 이게 완전 똑같은 건 아닌데, 회복은 말 그대로 제가 피가 한 지금 3칸 반 정도 있잖아요. 만약에 제가 2칸밖에 없다. 그 나머지 1칸 반 채워줍니다. 힐하면은. 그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도어프섬 가서. 아, 안되네. 감염된 땅 갑시다. 얘네들한테 좀 맞을게요. 얘네들 좀 세가지고. 왜 한 방이냐, 쟤. 이렇게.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워프컨 필요 없구나. 이렇게 저렇게 가지네. 아, 몰랐다. 워프컨 굳이 필요 없네요. 뭐지? 전 원리가 뭐야? 아, 저거 네더랜턴. 이거 밟으면 가지는구나. 그래서 지금 한 칸, 한 줄 깎이고 반 줄 더 깎였죠. 이 상태에서 회복을 하면은 이렇게 회복이 좀 됩니다. 한 칸 회복해주네. 별로 회복 안 해주네. 배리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적들한테 맞고 있을 때 배리어를 딱 쓰면은 1초간 좀 단단해집니다. 1초간 딱 단단해지는 거라서 만약에 이제 본인이 국가전쟁을 하겠다. 국가 대 국가로 이제 전쟁이 났다. 근데 거기서 내가 탱커다. 그러면 이거 쓰셔서 좀 버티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기 중요한 스킬 같은 거 날렸을 때 그때 딱 버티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완전 탱커 느낌의 스펠을 두 개나 들었죠. 근데 회복은 이게 필수라 해가지고 이거 든 거고, 나머지 이제 배리어 이게 스펠이 또 여러 가지 있는데, 아, 이거 로비 가야 돼. 아하, 이게 모든 게 다 로비에 다 있다 보니까 기능이.
해당 길은 로비 2구나. 아이고. 일단 로비 2로 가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보시면 점화, 도약, 유체화, 정화, 강타, 배리어, 탈진, 회복. 롤이랑 거의 비슷한데 이게 얘만 달라요. 롤에서는 얘가 전멸이잖아요. 이게 3D 게임이다 보니까 전멸이 좀 애매해가지고 이런 걸로 바꿨나봐요. 근데 이런 거에는 저작권이 없으니까 약간 오마주했다? 베꼈다? 베낀 건 맞다. 아닌가? 애매하네, 이런 건. 이런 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회복은 필수로 들어주시고, 나머지 이제 탈진 어딨냐? 탈진, 배리어, 정화. 이 세 개 중에서 입맛대로 고르면 된다 그랬거든요. 제가 가이드에서 봤어요. 가이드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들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좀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배리어를 들었고, 여러분들은 이런 거 드시면 돼요. 뭐 탈진. 본인이 좀 약간 따라가서 한 명을 잡겠다 하면 탈진 드는 거고, 아니면 본인이 그냥 PVP를 개 잘한다, 저기 어느 타이밍 때 뭔가를 할지 안다 그러면 정화 드시면 되고, 지금 이런 느낌이고, 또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그 경험치를 쌓아서 뭘 하냐, 이 스탯 보시면 여러 가지 있거든요. 저는 일단 이거밖에 모릅니다. 레벨 스탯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로 이제 다양하게 올려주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체력 30을 찍고 그 다음에 힘에 몰빵 중이에요. 완전 그냥 탱커로 가고 있습니다. 단단한 게 무난하게 좋더라고요. 제가 막 PVP를 엄청 잘하는 건 아니라서. 물론 PVP를 잘할 수 있는 컴은 되는데, 그냥 내가 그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물론 연습하면 또 되겠는데, 그거는 나중에 지금은 일단 잘 하진 못하니까 나중에 그런 거는 뭐 실력을 올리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로비에 다양하게 상점이 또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블럭 상점 이런 데도 있고, 그래서 뭐 블럭들 사실 수 있고, 팔 수도 있나? 아, 판매는 불가능. 판매는 안 되네. 그럼 저기서 이제 다양한 블럭들 사면 되는 거고, 이게 블럭 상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국가 상점, 국가 강화성 있는데 여기는 이제 본인이 왕일 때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부왕도 있나? 어쨌든 그냥은 저게 그냥 국가원이 아니면 못 씁니다.
저는 이제 국가도 없고 뭐도 없기 때문에 못 쓰는 거고, 지금 여기에 또 던전 상점, 뭐 채집 상점 뭐 이런 거 있거든요. 여기는 던전 상점을 본인의 스탯에 맞는 무기들을 살 수 있어요. 이거는 본인의 스탯에 맞는 무기를 사셔야 돼요. 왜냐면은 스탯 제한이 붙어 있거든요. 이게 붙어 있어서 본인이 가는 그 스탯대로 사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그 다음에 또 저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양하게 있는데, 그래, 농사상점, 도구상점 이런 거 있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곡괭이를 파는데, 저는 언제나 가성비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비싸잖아요. 이게 300만원? 이거 3개 살 수 있는 돈인데, 효율 9, 내구성 3? 내구성 3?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 샀습니다. 그 다음에 또 농사할 수 있다 했잖아요. 이런 거 살 필요 없고 딱 이것만 사면 되는 것 같아요. 수박 농사 같은 거 할 거면 이거 사고, 호박 농사 할 거면 이거 사고, 가장 비싼 걸 사는 게 효율이 좋고 다양하게 있죠. 이게 수박이 가장 후반에는 수박이 가장 사기라고 그러더라고요. 호박이랑 수박이랑 똑같은데 얘가 두 배잖아. 섬손 그 칼도 있는데 그럴 거면 이게 낫지. 근데 이건 못 사. 아쉽게도 야생에서 구해야 돼요. 그 다음 상점이 하나 더 있는데, 아, 여기 있었나? 아, 여기 있네. 무기 상점이랑 방어구 상점. 이 서버는 이제 야생, 그러니까 야생이 들어가 있는 거지. 야생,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뭐 무기라던가 방어구 같은 경우는 조합을 할 수가 없거든요. 무조건 여기서 사셔야 돼요. 그리고 얘가 더 효율이 좋고. 근데 인챈트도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다양한 갑옷들 살 수 있어요. 검도, 뭐 활도 살 수 있고. 특수방어구 상점, 이건 처음 본다. 이런 데가 있네. 아, 채집도구. 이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쓰는 건지 몰라요. 그 다음에 유리상점이랑 뭐 치장 블럭 상점 같은 거 있네. 거래소는 이제 유저 상점이에요. 룬이 65만 골드에 팔린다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이게 되게 얻기 쉽거든요. 이런 건 약간 좀 그냥 올려놓은 것 같고. 다양하게 파네. 네더별도 파는구나. 와, 이거 네더별 시세 100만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저건 무슨, 저건 아니지 않나.
아니, 이렇게나 비싸게 판다고? 그래, 이게 맞지. 그래, 이거는 좀 할 수 있다. 110만원. 110만원 정도면요. 엄청 비싼 건 아니네. 그다음에 서버에 이제 광질을 하면 또 룬을 얻을 수 있어요. 다양하게. 서브룬은 얻을 수 있고 메인 룬은 못 얻더라고요. 이게 좀 아쉬운 그거고. 그다음에 대충 알려드린 것 같아요. 간단하게. 또 심화로 가면은 또 되게 여러 가지 많거든요. 근데 이제 간단하게 이제 탐방 같은 느낌으로만 알려드린 거니까 간단하게 이 정도 있습니다. 이게 되게 간단하고 막 별거 없잖아요. 현재로서 간단하고 그냥 할 것도 이제 딱딱 정해져 있고 별로 없잖아요. 근데 얘네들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약간 좀 미천을 다지는 거죠. 얘네들을 이제 꾸준히 해주면 이제 후반에 이제 재밌는 국가전쟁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한 거예요. 간단하면서도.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딱 탐방을 하고 다음에 또 코스모에이지 이제 제가 더 레벨업을 하면은 2편으로, 2편, 3편으로 더 이제 다룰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서버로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